어이 케파, 이제 곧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이라고. 아무리 너는 벤치에서 구경만 할 거래도 혹시 모르잖아. 다칠지도 모르는데 그 투잡은 좀 그만두면 안 돼?
야 임마, 너 같은 선발들은 몰라. 나 같은 벤치들은 이렇게 투잡을 뛰어줘야만 호화로운 생활을 유지할 수 있다.
뭔 소리야? 벤치에만 있더라도 주급은 따박따박 들어갈 텐데.
한 게 없으니까 주급 인상도 없잖아. 네 주급 나눠줄 거 아니면 참견하지 마.
그래도 그렇지. 축구선수는 신체가 보물인데 대리운전도 아니고 인력거꾼이 뭐야, 인력거꾼이.
조르지뉴, 너 내가 런던에서 맨체스터까지 삼 초면 도착하는 거 몰라?
뭐라고? 아니 버스 타고 가도 다섯 시간은 걸릴 텐데 뛰어서 삼 초 만에 도착한다고? 아무리 빤스 유튜브라도 이건 좀.
누가 뛰어간다냐? 내가 조르지뉴 너니까 말해주는 건데 난 사실 순간 이동을 할 수 있다.
얘가 벤치에만 있다 보니 드디어 미쳐버린 건가?
내가 가끔이나마 경기에 나와서 말도 안 되는 선방을 보여주는 것도 다 순간이동 능력을 사용했기 때문이야. 못 믿겠으면 한번 보여줘.
아이 뭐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믿을게. 근데 왜 그동안 원정 경기를 갈 때 구단 버스를 타고 간 거야? 편하게 순간이동으로 오지 그랬어.
그야 조르지뉴 너랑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좋잖아.
다음부턴 순간이동으로 와. 그래야 맘 편히 애들이랑 너 뒷담화도 까고 그러지.
뭐라고? 이게 진짜?
하하, 농담이야 농담.
뭐 사실 내 순간이동은 하루에 딱 세 번밖에 못 쓴다. 선발로 뛰었을 때야 주로 경기장에서 써왔지만 벤치로 밀려난 뒤부턴 순간이동 알바로 용돈벌이를 하고 있는 거지.
그래 그래, 뭐 그런 거라면 다칠 걱정은 없겠네. 그치만 조금 있으면 경기가 시작될 텐데 그 전에 돌아올 수 있겠어? 맨디 부상이 다 나은 것도 아닐 텐데 능력도 아껴놓을 겸 오늘은 쉬어 케파.
원래 오늘 같은 날이 돈 벌기 딱인 건 몰라? 비싼 손님 한두 명만 태워주고 일찍 마치면 설렁탕이라도 한 그릇 사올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. 자자 여러분, 총알보다 빠른 케파 인력거가 왔습니다. 아무리 먼 거리라도 교체 거부, 아니 승차 거부 없습니다.
저기 혹시 당신이 세계 어디든 삼 초 만에 데려다준다는 전설의 인력거꾼, 아니 당신은 첼시의 골키퍼 케파 선수가 아닙니까?
사람 잘못 보셨습니다. 타실 거면 빨리 타시고 안 타실 거면 가던 길 가쇼.
그 재수없는 말투부터 싸가지라고는 찾아볼 수도 없는 눈빛까지 케파 선수 맞죠?
아이 그래서 뭐 어쩌라고요? 축구선수가 투잡 뛰는 거 처음 봅니까?
첼시는 잠시 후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 나가잖아요. 아무리 벤치라도 여기서 이러고 있어도 되는 거예요?
당신 누구야? 누구길래 나한테 자꾸 이래라 저래라야?
나 참 오늘 경기할 상대 선수도 몰라봐요. 저 덕배예요, 김덕배.
맨시티에 한국 선수가 있다는 얘긴 못 들었는데 맨시티에 뭐 아데바요르, 사발레타, 또 누가 있더라? 아, 콤파니.
아무리 경기를 못 나대도 그렇지 언제적 맨시티입니까? 심지어 콤파니 선배도 은퇴한 지 한참.
아무튼 인력거 이용할 거예요 말 거예요?
이용할게요. 근데 혹시 영국을 넘어 포르투갈까지 가능한가요?
포르투갈이면 엄청 멀잖아. 이거 이거 제대로 한몫 챙기겠는데? 아이 당연히 가능하죠. 대신 포르투갈은 바다도 건너고 국경도 넘어야 해서 킬로미터당 요금의 세 배는 주셔야 하는데.
세 배라 뭐 좋습니다. 그럼 도착하는 대로 계좌이체 해드릴 테니 출발합시다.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?
예? 뭐가요?
등에 업힌 지 삼 초 만에 도착했잖아요. 당신 정체가 뭡니까?
하하, 뭐 만족하셨다면 다음에 또 이용해 주시고요. 제가 순간이동 능력자라는 건 비밀입니다.
세상에, 근데 케파 선수 어차피 저랑 목적지가 같을 텐데 가는 길에 설렁탕이라도 한 그릇 한 게 어때요? 이곳 포르투갈이 설렁탕으로 아주 유명.
아까부터 무슨 헛소리예요? 제가 아무리 벤치라지만 챔스 결승 진출팀의 선수거든요. 늦지 않게 터키로 넘어가야 한다고요.
그치만 올해 챔스 결승전은 포르투갈에서 열리는걸요?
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입니까? 챔결은 이스탄불이 국룰인 거 몰라요? 빨리 계좌이체나 해주시고.
어이, 김덕배도르.
어? 아니 만수르님!
늦지 않게 도착했구만 라이쿰. 근데 자네 혹시 오기 전에 맨체스터에 두고 온 내 면도기 못 봤냐도르.
아, 그게 저도 구단
사무실엔 들어간 적이 없어서.
비행기 타고 오는 동안 수염이 좀 자랐다도르. 경기 끝나고 인터뷰하려면 면도가 필요하다 말라이쿰.
면도기라면 그냥 아무거나 하나 사시면 되지 않습니까? 아니면 근처에 바버샵이라도 들리셔서.
그 면도기가 아니면 안 된다도르. 황금으로 이루어진 바디에 다이아몬드 칼날이 아니면 알러지가 발생해서 아따가워 말라이쿰.
이제 곧 경기가 시작할 텐데, 아, 그러지 말고 여기 케파한테 부탁하시죠. 이 친구가 무려 순간이동을. 어허, 순간이동 능력자라는 건 비밀이랬죠? 아무튼 오늘 영업은 끝났습니다. 얼른 터키로 넘어가야 한다고요.
내 면도기를 가져다 주면 이억을 주겠다도르. 아니 왕복이니까 사억을 주겠다 말라이쿰.
사억을 준다고? 아니 사억이면 이 주치 주급이잖아. 아이 그래도 왕복으로 능력을 사용한다면 세 번을 다 쓰게 돼서 터키까지 걸어가야 할 텐데.
사억이 너무 작았냐도르? 그럼 사십억은 어떠냐 말라이쿰.
아이 사십억은 못 참죠. 돌아와서 터키까지 뛰어가는 한이 있더라도 당장 갔다 오겠습니다. 하하, 면도기 하나 전달해주고 사십억이라니 이거 완전 개꿀이잖아. 이제 슬슬 터키로 가볼까? 애들한테 줄 설렁탕도 사놓았으니 늦었다고 뭐라 하진 않겠지?
어이, 케파!
어? 조르지뉴, 너가 여긴 어쩐 일이야?
어쩐 일이긴 방금 경기가 끝났잖아. 너야말로 어디서 뭐하다 이제 온 거야? 벤치에는 어떻게 닮은 꼴 한 명 구해다가 앉혀놓긴 했는데 하마터면 걸릴 뻔했다고.
뭐라고? 세상에, 진짜 결승전이 포르투갈에서 열린 거야?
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포르투갈에서 한다고 몇 번을 말했어. 에휴, 아무튼 이제 곧 메달 수여식이니까 따라와.
아니 너무 뭐라 하지 말라고. 어차피 벤치에만 있었을 시간에 내가 얼마를 벌었는지 알아? 여기 너 주려고 설렁탕도 사왔다고.
저리 치워.
아이 왜? 이거 진짜 맛집에서 사온 거래도. 아 설마 우리 첼시가 진 거야?
그래, 졌어. 완전히 져버렸다고.
세상에 챔결도 져버린 데다 딴짓까지 했으니 이제 난 방출인 건가?
무슨 소리야? 져버렸다고. 우리 첼시가 챔스에서 우승해서 완전히 대단해 져버렸다고.
뭐, 뭐라고?
설렁탕은 넣어두고 얼른 이동하자. 이런 날은 고급 레스토랑에 가서 맨시 티본 스테이크 정도는 썰어줘야지.